예, 우리 옆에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인데 예, 후대를 렘넌트로 키웁시다. 우리 예, 제가 제일 마음을 이렇게 기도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데가 우리 교사 선생님들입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렘넌트로 키워가는데 너무 고생하고 또 애를 많이 썼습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 옆에 다 있는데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번 인사 다 하겠습니다. 우리 후대들이 살아가면서 분명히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주신 말씀들을 이렇게 잘 생각하고 어려움이 올 때마다 뛰어넘어가게 될 겁니다. 우리 후대들이 세계를 정복하는 것을 꿈을 꾸고 정말 승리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면서 복음을 받고 난 이후에 최고의 축복을 이렇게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믿을 때는 질병 때문에 믿었어요. 어느 날 제게 이렇게 목에 혹이 하나 생겨가지고 정말 어려운 시간표가 와가지고요. 그래가지고 군에서 이제 예수를 믿었는데 한 십 년 정도 잘 믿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또 문제가 들이닥쳤어요. 이제 제가 많이 시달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 지금 시달리는 이 문제가 처음에 몰랐어요. 왜 시달리는지. 이 영적 시달림이 오면서 제가 거기에서 복음을 받고 중요한 복음을 체험했습니다. 아, 그리스도. 이 복음 안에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구나. 오늘 본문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통하면은 음부의 권세 꺾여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내가 천국 열쇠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움직여갈 수 있구나. 그러니까 이런 축복을 받게 됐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감사한 것은 복음 있는 교회로 제가 이렇게 섬기게 되었고, 또 더 감사하고 축복을 받은 것은 우리 중국 선교를 다녀오신 우리 김규주 목사님 통해 가지고 우리가 중국 선교를 또 우리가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강방술, 강방술 장님 다녀오고 나서 제가 전화를 했더니만은 한마디에 목사님 저는 신앙생활을 개판처럼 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무슨 말인가 하니까 중국에 가보니까 막 스물네 시간씩 뭐 이게 지금 메시지 들으려고 차를 타고 오고, 어 그러면서 뭐 이 지금 전철을 타고 오고 비행기를 타고 오고 뭐 이런다는 거예요. 비행기를 뭐 일곱 시간 타고 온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런 거를 보면서 신앙에 대한 부분을 많이 생각했다고 합니다. 오늘 찰떡 같은 신앙이 되기를 정말 주님 이름 축복합니다. 그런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복음을 복음에 뿌리를 딱 내려야 됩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피 흘릴 때에 내 인생 문제는 완전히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됐다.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체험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예, 저는 그 언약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성전 건축 이후에 하나님이 쉼없이 몰아붙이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계속해서 가서 그리스도 말해라는 거예요. 그래 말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수첩에 빽빽하게 적어놓고 다 못 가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달 지난달 해가지고 계속 몰아붙이는데 가는 데마다 영접이 일어나고 가는 데마다 양육이 일어나고, 그래서 저는 이거 보통 사건이 아니라 보거든요. 예, 복음에 조금만 뿌리를 내리면은 하나님은 축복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에 분명히 뿌리를 내릴 때의 색깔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 색깔인가? 오늘 원색 복음이 돼야 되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원색 복음을 가져라. 자, 이래야 하나님의 온전한 역사하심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내 수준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장하게 되고 이끌어가게 됩니다. 어느 정도 되면 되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 오 절에 보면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진 교회, 그러니까 이런 열매를 맺는 이런 교회로 우리는 축복받아야 되고요. 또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분명히 하나님은 역사하게 돼 있고, 또 사랑, 복음 때문에 내가 사랑하면은 수고할 수밖에 없게 돼 있고, 그리고 정말로 복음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인내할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복음적인 삶이 계속해서 이렇게 기다리게 되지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 통로로 계속 가게 됩니다. 나하고 관계없이 간다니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니까요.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니까요. 내 수준과 관계없이 역사하신다니까요. 오늘 이 축복을 우리 어떻게 누려야 되겠습니까? 오늘 여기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걸 물어본 겁니다. 원색 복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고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질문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어, 질문을요, 이해를 잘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는 중요한 배경이 깔려 있습니다. 거기에는 사람들의 이 지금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자, 이 관심을 물어본 거거든요. 뭐가 깔려 있는지 말이에요. 사람들이 이렇게 아우 집사님, 아이고 권사님 이렇게 해도요, 저분의 생각이 지금 뭐가 깔려 있는지 모르거든요. 심지어는 어떤 분은 이렇게 화가 나가 있어도 아, 저분은 언약이 틀림없어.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은 아마 너무 천사처럼 와. 그런데 저 생각이 말이에요, 나를 죽일지도 몰라. 그러면 곤란하잖아요, 이거.
어, 바리새인들은요 늘 생각이 달랐어요. 이게 지금 막 표적만 나타나면 메시아인 줄 알고 이랬다니까요. 그리고 또 로마 지금 저 무리들은요, 여기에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 말고 무리들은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늘 그 궁리였어요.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 언제입니까? 거기 거기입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는 뭐 이게 다른 게 없었어요. 무조건 정복하는 거예요. 전 세계를. 거기밖에 관심이 없었다니까요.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의 지금 로마 속국시대 왕은 이 정권 유지를 위해 가지고 로마에 계속 해가지고 잘 보이려고 하는 그것밖에 없었다니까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이에 지금 자리를 유지할까 그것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 하니까 왜 지금 예수 이름으로 이야기하냐, 그런 이야기 하지 마라 막 이랬잖아요. 그리고 또 보통 사람들 우리는요 어디에 관심 있냐, 어디에 관심 있죠? 우리 살아가려는 게 뭐가 어렵죠? 돈이 없는 거예요. 그 전부 다 관심이 뭐냐? 돈, 돈, 돈 하는. 거기밖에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돈을 절대로 벌 수가 없습니다. 관심하고, 관심하고는 관계없다는 거예요. 진짜 돈을 잘 버는 사람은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일을 해야 되고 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전문성을 이뤄야 되고, 아, 그럼 돈 버는 겁니다. 그럼 돈이 따라오게 돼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맨날 돈 돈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 이 관심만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요. 거기에 도전해야 된다니까요. 오늘 우리가 어린이날인데 우리 어린이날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 과자 사주고 선물 사주고. 그 우리 오늘 아침에 제가 차 태우는데 박성훈이 그러더라니까요. 우리 가촌 권사님 물어서, 아, 어린이날인데 오늘 선물 뭐 받았냐 이러니까 제 어린이날 어린이 아닙니다 이러더라고. 여러분 우리 후대들 수준이 벌써 이렇다니까요. 어린이 아니고 누구죠? 렘넌트예요. 렘넌트. 세계를 정복할 렘넌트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후대들의 생애를 보면서 여러분 예수님의 질문을 잘 봐야 됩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로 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로 하느냐? 중요할 때에 질문했습니다. 지금 로마의 속국시대 때 질문했습니다. 민족의 아픔이 최고조에 도달했을 때에 질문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간절히 바라보는 그 시간에 질문했습니다. 여러분이 중요할 때 질문을 많이 했다니까요. 성경에 보면은. 아담 보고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니까요. 뭐라고 말했죠? 내가 옷을 벗었기 때문에 내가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그랬다니까요. 여러분이 중요할 때 질문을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됩니다. 정말로 기도하면서 성령으로 세밀하게 인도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니까요. 가인 보고 예수님, 저 하나님 물었습니다. 내 아우가 어디 있느냐? 아우를 쳐 죽였어, 가인이. 그런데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 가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까? 내 아우가 어디 있냐 하니까 내가 어떻게 압니까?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자기가 죽여놓고.
아, 그리고 이사야에게 물었습니다. 이사야가 기도했잖아요. 우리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이 언제 지금 회복되겠습니까? 하니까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땅도 황폐해지고 지금 집도 다 황폐해지고 무너지고 그리고 거민들은 다 없어질 것이다 하니까 이게 지금 막 뭐 때문에 일어난지 알잖아요. 저 현장을 누가 살려야 되겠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를 보내야 하나 하니까 이사야 뭐랬습니까? 나를 보내주옵소서. 저게 아담하고 가인은 질문에 대답을 잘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 이사야는 질문에 아주 정확하게 대답을 잘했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을 보면서 에스겔에게 물었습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그러니까 에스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성령으로 역사하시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대언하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 후대를 잘 살려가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질문한 곳입니다. 이 질문한 장소입니다. 어디에서 중요한 질문을 던졌는가? 오늘 뭐라고 했죠? 십삼 절에 보니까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이랬잖아요. 예, 빌립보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지역이고 가이사랴 황제 이름을 딴 겁니다. 황제의 로마에 지금 속국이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여기에서 질문을 한 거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으로 볼 때는 속국의 상징이고 최고로 창피한 지역이에요. 지금 이곳에서 물었다니까. 이곳에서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중요합니다. 정말 어디에 우리를 관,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정말로 어려운 시간표 속에 있을 때, 특별히 우리가 질병 속에 있을 때, 또 경제적으로 정말로 어려움 속에 있을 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나님, 내가 너무 어렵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내가 질병 속에서 어렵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가 시달렸잖아요. 한 삼 년 동안 시달렸거든요. 그래 그때 복음 받으면서 제가 질문했다니까. 정말로 하나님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맞다면 오늘 밤에 시달리게 하는 이 흑암의 세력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시켜 주옵소서. 결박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다. 아, 그러니까 그날 밤에요. 얼마 잠을 잘 잤는지. 그 다음 아침에 되니까 내가 어젯밤에 이렇게 시달, 안 시달린 게 우연의 일치인 줄 알았다니까요. 그 뒤로 해가지고 안 시달렸거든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까? 오늘 성경의 제자들은 대답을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대답을 어떻게 했는가 하니까 전부 다 하나같이요, 종교적인 대답을 했다니까요. 예수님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다니까요. 어떤 대답을 했습니까? 오늘 십사 절에 보니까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지금 여러분 전부 다 틀린 대답을 한 거 있잖아요. 틀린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비 쪽으로 이렇게 가는 사람을 보고 지금 엘리야, 엘리야가 아주 신비, 신비적인 일을 많이 행했거든요. 여러분 정말로 이런 부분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복음을 가지고 가지지 않고 이 신비를 추구하게 되면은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우리는요 이런 부분들을요 예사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복음이 아니면은 결국은 나중에 망하게 돼 있다니까요. 또 예수 믿는 것이 뭔가 말이에요. 신비로 갔죠. 그리고 예수 믿는 것을 갖다가 나를 자꾸 자꾸 억누르고요, 고행하는 것으로요. 자, 예레미야 같은 사람. 그래서 천주교가요 지금 변질된 거예요. 저 필리핀 가보니까 이 계단을 갖다가 이게 막 삼백 몇 개를 올라가는 계단이 있더라니까요. 그래 그 계단에 쫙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오가지고 올라가더라니까. 그 뭐 어떤 사람들 보니까요 어떻게 올라가는 거 하니까 그 계단을 지금 계단이 뭐 아주 가팔라요. 근데 그 계단을 무릎을 꿇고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 내가 단번에 봤다니까. 아, 저 분명히 천주교 신자일 거다. 아니다라고 천주교 신자예요. 그래가지고 무릎을 꿇고 계속 올라가, 이게 막 피가 터지고 해가 올라가. 저 위에 올라가 보니까 거기에 가니까 마리아가요 아기 예수를 다 안고 와요. 마리아 옆에는 위에 머리에는 막 후광이 막 빛이 번쩍번쩍 나는데 예수는 조그만. 그러니까 변질돼 버린 거죠. 그리스도 아닙니다. 그래야 고행을 해가지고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선하게 바라보며 나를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인도할 것이다. 이게 체질됐다니까요. 여러분 어떤 고행을 가지고도요 하나님 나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착각입니다. 왜 그렇게 봤냐? 예수님이 보니까 너무 어려움을 많이 당하는 거야. 계속 막 핍박당하지, 박해를 받지 막. 그러니까 고난이 막 고행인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서 그렇게요 변질된 겁니다. 여러분 그거는 틀린 대답입니다. 그리고 사회 부조리를 뜯어 고치는 것이 복음인 것으로 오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이 지금 세례 요한 같은 사람, 사회를 뜯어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 왕의 죄를 갖다가 지적을 했잖아요, 세례 요한이. 그리고 왕에게 죽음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이런 사람 많습니다.
그게 뭐 이게 잘했다, 저게 잘했다 이렇게 되면요, 교회는 그냥 무너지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은 아니잖아요. 그래 제가 교회에서는 정말 그래요. 어떤 것도 제가 이렇게 질책을 하진 않습니다. 싸우는 거는 저는 정말로 그런 데는 볼 수가 없거든요. 그게 왜냐니까 저도 잘 싸웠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싸워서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종교의 하나가 되면 자꾸 싸움이 일어난다니까. 복음의 본질을 놓고 나면은, 놓치면은 이 지금 내가 조, 내가 잘하니 네가 잘하니 그 싸움이라니까요. 아니면은 종교의 하나로 전락시켜버려요. 기독교가 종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뭐든지요, 이게 교회에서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착각한다니까. 또 뭐든지 잘하면 되는 줄로 착각하고요. 그럼 구원을 받는 줄 안다니까요. 절대 그게 아니잖아요. 새벽 기도를 잘하고, 그리고 주일, 주일 예배를 안 빼먹고, 그리고 헌금을 안 떼먹고, 이렇게 하면은 신앙생활 잘하는 것으로 착각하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정말로 가지고 누리고 있느냐 말이에요. 자, 이겁니다. 이게 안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이제 어느 날 복음을 받았어. 그러니까 오랜 동안 우리 어머니는 뭐냐, 비나 비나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 체질이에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거도요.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했는가, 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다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또 초파일 되면은 절에 가고 그랬다니까. 이런 어머니가 늦은 나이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어요. 그러면 아들이 목사로 있으니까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기도하는가 봐요. 한 번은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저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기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내가 아침에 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목욕 재개하고 그래가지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 어떤 생각이 들어온 거 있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혹시 물은 떠놓고 기도하는 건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들어더라니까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전부 종교적인 거거든요. 예, 여러분 정확한 대답을 주님은 원하십니다. 여기에서는 절대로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가 없다. 그리고 천국 가는 것도 아니다. 천국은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 날 마지막 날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것이다. 어, 이거라니까요. 그래서 정확한 대답을 원하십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뭐라고 했습니까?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말로 정확한 에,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는 이 말은 이 주자예요.
그러니까 주인이란 뜻이에요. 내 앞에 서신 예수님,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 놀라운 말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내 앞에 서신 예수님은 주인이시요, 나의 주인 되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되십니다. 창세기 삼 장 사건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메시아시요 그리스도 되십니다. 아, 그 말이라니까요. 창세기 삼 장 때문에 온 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 되십니다. 해결자 되십니다. 구속주 되십니다. 이 말이라니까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여자의 후손 되십니다. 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 되십니다. 사단의 권세를 꺾을 여자의 후손 되십니다. 자, 이 고백이라니까. 그러니까 이 고백을 하게 되는 순간부터 해가지고 여러분 생애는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게 됩니다. 그렇다면은요, 정확한 이 단어, 그리스도 단어 아는 순간 아, 여러분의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여러분을 가는 평생 동안 축복과 응답의 문이 계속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 정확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되시고, 오늘 제 문제에서 해방되시고, 해방이고, 그리고 사단의 권세가 결박되는 이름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그런 데는 문제에서 어려운데요, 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실패했는데요, 이 안에 다 있습니다. 내가 정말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데요, 이 언약 붙잡으면 하나님은 지금부터 응답의 문을 열게 될 것입니다. 왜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정말 고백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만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 사단의 세력이 가장 싫어하는 이름, 이 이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진짜 부르면요, 사단이 벌벌 떠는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느 정도 쓰시느냐, 전도자의 삶으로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할 때는 그냥 이름이에요. 예수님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이렇게 될 때는 흑암 세력이 벌벌 떠는 이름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정말 걱정할 필요 없어요. 내가 정말로 어려움이 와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내가 질병이 조금 있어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 복음 가지고 조금만 누리고 있으면은 문제가 전부 축복으로 바뀐다니까. 아, 제가요, 어제 정말 놀랐습니다. 우리 여기 피아노 반주, 우리 보인이 전에 했던 피아노 반주자가 누구였죠? 그 박지연이었어요. 그래 박지연이가 예, 피아노 반주를 하고 이제 제자를 세워놓고 갔잖아요. 그래 어제 박지연 결혼식이 있었다니까요. 그래 제가 이제 저 용산에 갔거든요. 아니 가가지고 얼마나 제가 생각을 많이 잡혔는지 몰라요. 생각으로 쭉 생각이 됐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 우리가 피아노 반주를 하기 오기 전에 어디를 갔냐니까 미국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미국에 가가지고 자기가 뭐 자기의 어떤 꿈을 꾸, 꾸려고 꿈을 이루려고 어, 미국을 계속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에, 미국을 가게 된 거죠. 그래 어디를 가냐면 그 엘에이에 엘에이 공항에서 거기서 나올 때 심사하고 나올 때에 그 물어보잖아요. 그 어떻게 왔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 이제 패스포트 이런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방학 때 뭐 아르바이트도 좀 하고 이런 식으로 아주 너무 순진하잖아. 그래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장 이렇게 취업으로 들어가지고 여기서 눌리 앉을 모양이다 생각하고 나가보지도 못하고 거기에서 압송이 돼갖고 한국으로 왔다니까요. 그래가지고 그때 마침 저하고 연결돼가지고 아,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아 있다고 좀 만나보라 하더라고. 아, 그래 만나보니까 펑펑 울더라니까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했거든요. 네가 복음을 받았다. 이제 복음을 가지고 누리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더 좋은 문을 분명히 열 것이다. 그러고 제가 조금씩 조금 양육을 해준 거예요. 그런 중에 다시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 인터뷰하러 이제 영, 이제 영사관에 가가지고 이제 인터뷰하러 갔단 말이에요. 대사관에 가가지고. 하니까 이제 거기에서 빠꾸된 그게 벌써 자료가 올라가지고 네가 또 나가려고 하냔 말이야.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막 그 인터뷰하는 사람이 막 굉장히 화를 내더라는 거예요. 그래 또 가, 또 가고 또 펑펑 울더라고. 하, 나는 이제 미국 가기는 걸렀다고. 그랬다니까 괜찮다. 그게 유 목사님이 미국에 유학 가려고 그렇게 발버둥 쳐도 결국 못 갔지 않았냐. 나중에 전도자가 되니까 막 미국뿐만 전 세계를 다니지 않았냐. 걱정하지 마라. 분명히 하나님이 더 좋은 계획이 있을 것이다. 그 시간 낭비하지 말고 공부해가지고 대학 편입해가지고 계속 다니라 그랬거든요. 아, 그래 대학 졸업하고요. 이번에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아, 결혼하게 됐는데 이번에 가보니까 누가 결혼했냐 하니까 어, 미국 사람하고 결혼했어. 미국 사람. 미국 국적을 가진 사람하고 결혼했는데 결혼식을 처음부터 끝까지 좀 통역을 하더라니까요. 통역을 다 해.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사회자도 통역을, 사회자도 통역을 하면서 다 있잖아요. 통역을 다 해. 아. 그러니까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 국적 가진 아내가 되어버렸어.
한국인인데 일 점 오 세인데 미군 부대 안에 일을 하고 있더라니까. 그러니까 미국에서 공부 다 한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냥 미국을 갔다가 자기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니까요. 그래요. 사람이 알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절대 염려할 이유가 없어요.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입니다. 복음을 정말 조금만 고백하면 엄청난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제 베드로가 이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고백 이후에 베드로 역사 대단했습니다. 삼천 명이 돌아오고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는 오천 명이 돌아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우리 실제 삶에 적용하기 좀 어렵습니다. 이게 바울이 오히려 그리스도를 더 잘 적용했습니다. 바울을 통해 가지고 복음을 받은 제자들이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아굴라, 로마 십육 장 인물들을 쭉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대표적인 인물이 브리스가 아굴라예요. 이 브리스 아굴라가 어느 정도 복음을 체험했냐? 여러분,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 복음의 체험이 일어납니다. 브리스가 아굴라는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가지고 언약이 통했습니다. 더 중요한 부분은 어, 회당으로 들어가가지고 계속 해가지고 뭐냐, 후대를 살려냈습니다. 우리도 후대를 살리는 언약의 한을 가지고 우리 도전해야 됩니다. 정말로 가슴에 한을 가져보세요. 우리 후대도 한 명 한 명 가슴에 담고요. 저 우리 후대들이 어디에 빠져 있는가 말이에요. 우리 후대들이 요즘 신문 한번 보세요. 우리 후대들이 전부 다 비실비실한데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건강이 안 좋대요. 늘 먹고 가서 공부만 하고 이러니까 운동을 갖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아예 기초 체력이 안 된대. 그리고 또 그나마 지금 공부하러 가가 있는 후대들은 늘 이제 스마트폰을 보니까 약 절반 이상은 중독이 다 돼버렸대요. 중독. 여러분, 여기에 오직 그리스도에 여기에 진짜 중독되어야 되거든요. 여기에 이 그리스도를 말할 수 있는 전부 다 이 전도자가 돼야 되는데 이 스마트폰에 중독이 다 됐어요. 그래 우리가 얼마나 가슴에 한을 가지고 우리 후대를 살려야 되는지 오늘 우리 정말로 예수님의 그 음성을 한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아느냐. 그리고 브리스가 아굴라는 전도자를 도와가지고 저 로마까지 갔습니다. 자기의 생업을 전부 다 여기에 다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위해 가지고 자기의 목이라도 내놓았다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을 위해서 내놓은 게 아닙니다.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브리스가 아굴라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갔습니다. 여기 하나님은 브리스가 아굴라를 높이 들어가지고 당시 최고 부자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복음의 체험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의 생애 속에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복음을 체험합시다.
어떻게 체험하면 되겠습니까? 삼삼삼 생명운동에 여기에 미션을 딱 가져야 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죠? 오늘 삼삼삼 생명운동 삼십 명을 가슴에 품고 하루에 세 번 기도하고 세 명을 교회와 제자 세계화시키는 이런 축복을 다시 한번 누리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장 힘들 때에 오늘 주님은 나를 누구라고 하는지 오늘 주님의 음성 듣는 시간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기에 하나님 다른 것 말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교회를 처음 난 우리 후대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시고 세계를 살릴 만큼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후대가 전 세계를 정복하는 그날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파송의 노래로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